이천이십이 리그 오브 레전드 월드 챔피언십 우승의 주역, DRX의 프로게이머 데프트. 그의 본명은 김혁규. 그는 올해 이십육 세로 천구백구십육 년 시월 이십삼 일 서울특별시 마포구에서 태어났다. 그의 키는 백칠십칠 점 팔 센티미터이며 혈액형은 O형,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피로 열정적인 중재자다. 마포고등학교 재학 시절 살던 곳과 거리가 좀 멀어서 학교에 친구가 별로 없었으나 롤이라는 게임이 나오고 나서 게임을 통해 친구들을 사귈 수 있었다는 데프트. 대한민국 최고의 롤 프로게이머로 유명한 페이커와 고등학교 동창이다. 그러나 두 선수 모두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만 다닌 후 프로 선수 생활을 위해 자퇴를 하였고 같은 반도 아니었기에 친분이 없었다고 한다. 고등학교 시절 랭겜 중에 몇 차례 만난 적이 있어 데프트가 페이커에게 같은 학교라고 말하자 친구 추가도 받아주고 했다는데 정작 페이커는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한다. 지금은 동시대를 대표하는 동갑내기 프로게이머로서 친밀하다고 한다. 롤 프로게이머 중 가장 수명이 짧다는 원거리 딜러로 십 년 동안 활동 중인 레전드 플레이어, 롤 e스포츠 최다 킬 기록 보유자이며 엘씨케이, 엘피엘, 양대 리그 천 킬, 전세계 최초 리그 통산 삼천 킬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근본 그 자체인 원딜러들의 로망이다. 본인이 생각하는 히든 카드이자 시그니처 픽으로 징크스를 꼽고 있으며 실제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대 승률이라는 어마어마한 기록을 유지하고 있다. 이에 따라 징크스 전문가라는 별명이 붙기도 하였으며 솔랭과 대회를 막론하고 데프트가 징크스를 픽하면 기대감이 엄청나다고 한다. 닮은 꼴로 엔씨 다이노스의 투수 김영규와 골때녀의 패스마스터로 유명한 가수 서기가 있다. 그 외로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것은 알파카라고 한다. 이 때문에 알파카라는 별명으로 가장 많이 불리우며 최근 포모스와의 인터뷰에서도 자신이 알파카와 닮은 것 같다고 인정하며 본인도 즐기고 있다고 한다. 모바일 게임 크루세이더 퀘스트에서 과수원 컨텐츠에서 고용할 수 있는 동물 중 알파카가 있는데 이름이 데프트이다. 상암중학교 동창인 배우 양혜지와 열애설에 휩싸인 적이 있다. 정작 두 사람은 친한 친구 사이일 뿐이라고 해명했으나 대다수의 팬들은 믿지 않고 있다고 한다. 여담으로 양혜지가 데프트에게 서폿을 왜 혜지라고 하는지 물어봤다고 하는데 이천이십이 년 롤드컵 그룹 스테이지 일 라운드 로그전에서 패배 후 인터뷰에서 오늘 지긴 했지만 저희끼리만 안 무너지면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답변한 내용이 기사화를 통해 압축되면서 DRX 데프트 로그전 패배 괜찮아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초월 번역이 되었으며 이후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는 문구가 가장 밑바닥에서부터 강팀들을 모조리 꺾으며 우승까지 차지한 DRX를 상징하는 낭만의 대사로 자리잡게 되었다.
이천이십이 년 월드 챔피언십 첫 우승 후 한 기자가 데프트에게 과거 학창시절에 자신을 만난다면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묻자 제가 아무 말도 안 한다면 그 친구의 삶도 지금이랑 똑같은 거겠죠. 학창시절에 저도 지금과 같은 삶을 살면 좋겠네요. 제가 지금 느끼는 감정을 그 친구도 느껴봤으면 해요. 데프트라는 선수를 자랑스러워한 적이 없었는데 오늘은 데프트라는 선수가 훌륭해 보이고 자랑스러운걸요. 이라고 답변하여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매일매일 너는 우승할 수 없다. 부상 이후로 끝이다. 나이가 많아서 끝났다 등의 말을 들으며 이 말을 부정하기까지 십 년의 시간이 걸렸다며 응원해준 팬들에게 감사를 전한 데프트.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는 낭만 가득한 그의 앞날을 응원하며 이만 물러가겠다.